스킨십, 속궁합, 잠자리 실전에서 꼭 필요한 내용을 중심으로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스킨십, 애무와 관련해서 남자의 어디를 만져주면 좋아하냐고 궁금해하시는 여성들이 많은데 두 가지 측면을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첫째, 여성들의 경우 고양이처럼 개별적인 편차도 심하고 절대 못 만지게 하는 신체 부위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남자는 강아지처럼 어디를 만져줘도 좋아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많고 오히려 고양이가 절대 못 만지게 하는 부분을 강아지는 만져주면 좋아하는 것과 그나마 비슷합니다. 둘째, 여성들의 경우 가슴 부근의 신경계가 발달되어 있어서 많은 자극을 얻을 수 있지만 남자들의 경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가슴 부근에서 많은 자극을 받기 어려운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반대로 남자의 경우 중요 부위에 신경계의 발달이 몰려있다시피 하기 때문에 중요 부위의 끝부분을 자극하는 것이 가장 강렬하게 느껴지고 중요 부위를 중심으로 주변 부분인 허벅지, 엉덩이 등에서 큰 자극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둘. 남자의 신체가 여성에 비해 튼튼하고 단단하기 때문에 경험이 적은 여성이나 너무 흥분한 여성들의 경우 몇 가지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 남자의 중요 부위를 너무 세게 손으로 잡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것은 마치 여성의 가슴을 세게 움켜쥐는 것처럼 아프기만 하고 별다른 자극이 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추천드릴 만한 방법은 여성의 가슴을 천천히 부드럽게 다루면 기분 좋듯이 남자의 중요 부위도 천천히 부드럽게 다루면 좋습니다. 그 외에 여성들이 자주 하는 실수 몇 가지는 대체로 손톱이 길다 보니 쓰다듬는 과정에서 남자의 피부에 상처를 내거나 입을 사용하는 과정에서 깨물 때가 있는데 살짝 깨무는 것 정도는 좋아하는 남자가 많지만 사람의 앞니라는 것이 생각보다 날카롭기 때문에 조심해서 살짝살짝 깨무는 것이 좋습니다. 셋. 잠자리, 속궁합에서 여성이 뜯지 말아야 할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여성이 너무 흥분해서 남자의 셔츠 단추를 풀지 않고 뜯어버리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남자들의 셔츠가 생각보다 고가일 때도 많고 고가가 아니더라도 여자에게 잘 보이려고 나름 신경 써서 입고 나온 셔츠일 때도 많으며 잠자리가 끝나고 다 뜯어진 옷을 입게 돼서 씁쓸할 때도 있습니다. 둘째, 자주 나타나는 현상은 아닌데 손을 어디 둬야 할지 몰라서 남자의 머리카락을 움켜쥐다가 힘이 너무 들어가게 되면 남자도 아프고 집중도 안 됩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출산할 때 남편의 머리를 쥐어뜯듯이 해서는 안 됩니다.
남자의 머리카락을 쥐더라도 악수하듯이 살짝 쥐는 게 좋고 남자의 등이나 엉덩이를 쓰다듬어주거나 여성 본인이 만지고 싶은 남자의 신체 부위를 부드럽고 편안하게 만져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현실적으로 스킨십, 애무, 잠자리, 속궁합 등의 성과 관련된 부분에서 대부분의 여성들이 싫어하는 것은 구구절절 적극적으로 말하기 좋아하지만 자신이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말하거나 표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숨기려 하기 때문에 거기서 거기인 여자로 느껴질 때가 많고 오히려 솔직하게 어떤 것을 좋아한다고 말하고 표현하는 여자일수록 처음 보거나 많이 겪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특별하게 여겨집니다. 마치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겉도는 형식적인 이야기만을 할 때 진솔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기쁘고 더욱 친해지고 싶으며 계속 생각나는 것처럼 스킨십, 잠자리, 속궁합에서 여성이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솔직하게 말하고 표현할수록 남자는 더욱 흥분하고 여자를 더욱 특별하게 여기게 되며 계속 생각나서 안달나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